친구한테 선물 받았던 이 지헬스 인바디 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아, 이거를 이제 사용한 지 한 달이 지났고 거의 세 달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인바디 해주는 이 카드 형태로 되어 있어요. 앞면 보시면은 이렇게, 뒷면도 이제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여기 열면 건전지는 이렇게 동전형으로 되어 있는 요거를 구매하시면 돼요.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이제 여기에 신호가 잡혀요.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잡고 어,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측정을 하면 되거든요. 측정을 하면 체지방, 근육, 뭐 수분량 그런 것들이 이제 인바디에 대한 것들이 나와요. 이거는 이제 케이스, 카드 케이스인데 굉장히 예뻐요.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매뉴얼이 나오거든요. 기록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와서 변화 추이도 확인할 수 있고요. 증감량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어요. 여기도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 뒤에 보시면 제품 정보랑 품질 보증서 등등이 들어있습니다. 밴드 차가지고 지금 발이 조금 새는 거는 있는데 이게 큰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붓기 빼는 용도로 차고 있는 거거든요. 밥 먹고 스튜디오로 가서 펌프를 해볼 예정입니다. 뿅! 오늘은 과카몰리를 해먹으려고 합니다. 그냥 아보카도를 사면 좀 혼자 사는 저한테는 처리가 어려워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부시맨빵 자체가 굉장히 달달하네요. 좀 퍽퍽할 줄 알았는데 원래 그렇게 높은 레벨을 하지도 않았거든요? 않았는데 혼자서 계속 달려서 그런지 굉장히 힘드네요. 남은 시간 열심히 칼로리를 빼고 가겠습니다. 다시 화이팅!
고생했다, 앙파. 고생했어요. 뭘 만드냐면 이렇게 제가 두부를 으깼어요. 두부를 으깨서 두부 오믈렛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잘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지금 처음 도전하는 거라서 망한 것 같아요. <laughs> 시원하게 망한 것 같아요. 응? 아이! 망했어. <laughs> 오늘 머리하러 가기로 해서 지금 점심 메뉴, 늦은 점심 메뉴 후딱 찍고 밥 먹을게요. 봄을 맞이해서 뭔가 계속 제가 검은 머리를 오래 하고 있었는데 기분 전환 겸 이제 염색을 해봤어요. 염색을 했으니까 이제 다이어트도 열심히 해야겠죠? 저녁은 그릭 요거트볼 먹을게요. 음, 엄청 고소해요.
지그시 눌러주세요. 우리 시원하게 염색 지그시 풀어드리시고 있고.
오늘의 마지막 운동인 스트레칭, 땅끝님의 스트레칭을 했는데요. 이걸 얼마만에 켜보는지 몰라. <laughs> 다이어트 프로젝트는 끝났고요. 내일 아침에 공복으로 몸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빠져있기를 바라면서. 네.